안녕하세요. AWS에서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를 담당하고 있는 솔루션즈 아키텍트 박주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라고 하면 바로 Windows Server를 떠올리고 어플리케이션 현대화나 cloud native라는 용어와는 걸맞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Windows Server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을 어떻게 최근의 요구사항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바꾸는지, AWS의 기조인 현대화에 발맞출 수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하고 이 workload들을 빠르게 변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요구로 하는 신속한 대응과 이에 걸맞는 microservice 아키텍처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AWS의 서비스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은 각 서비스들의 전반적인 소개로 심도 있는 내용은 차후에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군을 들 수 있겠습니다. 메일 서버를 담당하고 있는 Exchange 서버, 문서 중앙관리 시스템에 해당하는 SharePoint 서버, 기업 내 조직원들을 위한 messaging 및 화상회의 등에 사용되고 있는 Skype for Business, 그리고 이알피 프로그램인 Dynamics 등이 그 예시입니다. 이러한 제품군들은 기존 환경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가져와 Windows Server 기반의 가상머신인 AWS 이씨투로 구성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일부 제품들을 활용하여 직접 개발한 시스템들입니다. .NET 어플리케이션이나 각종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로 활용되고 있는 SQL Server가 그 대표적인 경우인데요. 이러한 시스템들은 기존의 환경과 동일하게 옮기는 lift and shift 방식으로도 migration 하지만 AWS의 managed 서비스로도 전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Managed Active Directory, 알디에스 for SQL Server, 그리고 에프엑스 for Windows File Server 등입니다. 이러한 workload들, workload들을 보다 클라우드에 가깝게 혹은 마이크로소프트 라이선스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 오픈소스 등으로 전환하는 방법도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를 AWS에서 이용하는 방안 중 하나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들이 AWS의 어떤 서비스들과 매치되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하면 Windows Server를 떠올리기 쉽고 바로 이씨투로 연관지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Windows Server도 웹 어플리케이션은 AWS Elastic Beanstalk으로 혹은 Windows 컨테이너로 전환하여 이씨에스나 이케이에스로의 배포가 가능합니다. 좀 더 private한 환경을 위해 제공하고 있는 AWS Outpost나 VMware Cloud on 에이더블유에스에서도 Windows Server를 기반으로 한 workload가 동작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대표적인 데이터베이스인 SQL Server도 비단 알디에스 포 SQL Server뿐만 아니라 Babelfish for Aurora PostgreSQL을 통해 빠르게 migration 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SQL Server의 다양한 활용 방안 중에 DW 기능이나 BI 기능은 AWS의 Redshift나 QuickSight로도 대응할 수 있으며 AWS의 다양한 데이터 서비스들을 요구사항에 맞게 고려할 수 있습니다. .NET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은 AWS의 Code Series를 활용하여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거나 AWS가 제공하는 에스디케이나 확장팩 등을 통해 기존 이용하고 있는 개발 툴에서 AWS 환경과의 통합을 손쉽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따로 언급하지는 않지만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에서 요구하는 Active Directory나 System Center, 파일 서버나 SAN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관리형 서비스들 역시 AWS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workload를 AWS로 migration하는 방안으로 있는 그대로 가져오는 rehost, 관리형 서비스로 전환하는 replatform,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라이선스로부터 벗어나 새롭게 전환하는 refactor의 세 가지 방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션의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replatform, 그리고 refactor의 관점에서 고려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Windows Server에서 동작 중이던 .NET 어플리케이션을 Windows 컨테이너로 변환할 수 있는 App to Container입니다. .NET 어플리케이션뿐만 아니라 자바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컨테이너 전환 시에도 이용할 수 있는 명령줄 도구입니다. App to Container를 이용하여 현재 환경을 파악하고 컨테이너로 변환하고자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컨테이너를 작성하기 필요한 어플리케이션 artifact와 컨테이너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후 아마존 이씨에스나 아마존 이케이에스로의 배포 template을 생성하여 바로 배포하거나 혹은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App to Container는 명령줄 도구로 Windows Server에서는 PowerShell 명령창에서 수행하게 됩니다. 첫 단계로 컨테이너로 전환하고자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분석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이 과정의 결과물로 지정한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정보와 컨테이너 설정을 위한 구성 정보가 포함된 파일이 생성됩니다. 다음 과정으로는 지정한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Docker 컨테이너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동시에 지속적인 배포를 위한 Docker 파일 등도 이 단계에서 생성합니다. 다음으로 전 단계에서 만들어진 결과물을 컨테이너 repository에 등록하여 AWS로 직접 배포를 진행하거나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 PowerShell 명령창에서 App to Container를 실행한 화면입니다. Inventory라는 명령으로 현재 서버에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이 있는지 확인하여 아이아이에스의 팔십 포트를 이용 중인 기본 웹사이트가 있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후 전 단계에서 확인된 어플리케이션 아이디를 가지고 analyze 명령을 실행하면 지정된 작업 폴더에 그 결과물로 analysis 닷 제이슨이라는 이름의 파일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파일에는 지정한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정보와 컨테이너 설정을 위한 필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 나타난 것처럼 다음 단계에 수행해야 할 내용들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분석 결과물을 리뷰하여 필요에 따라 수정한 후 다음 단계에 수정해야, 수행해야 할 명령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안내에 따라 containerize 명령을 실행하면 Docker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해 사전 조건들을 파악하고 Docker 파일 및 이미지를 생성하게 됩니다. 아울러 이를 위한 deployment 닷 제이슨이라는 이름의 배포 파일도 함께 생성합니다. 이 파일의 예시는 다음 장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단계 이후에 진행해야 할 사항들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이씨에스, 이케이에스 혹은 App Runner 중에 어떤 옵션으로 배포할지를 결정하여 배포 파일을 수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전 단계에서 선택한 배포 옵션으로 에이더블유에스로 배포하기 위한 YAML 파일을 Generate App Deployment 명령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deploy라는 옵션을 함께 적용하면 바로 지정한 리소스 옵션으로 provisioning 할 수 있습니다. App to Container는 Windows Server 이천팔 이상의 환경에서 동작 가능하지만 실행되는 환경의 오에스를 기반으로 Docker 이미지를 만들게 되어 별도의 작업 환경을 권장합니다. 이씨에스의 경우 기본 이미지로 Windows Server Core 이천십육 및 이천십구를 사용할 수 있고 이케이에스는 Windows Server Core 이천십구를 기본 이미지로 사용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명령창의 오에스는 Windows Server 이천십구로 App to Container에 의해 생성된 Docker 이미지의 정보에서 Windows Server Core 이천십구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ntainerize 명령문 수행 후에 배포 파일에서 어디로 배포할지 선택하는 파일이 생성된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좌측의 deployment라는 이름의 JSON 파일이 바로 이 옵션을 지정하는 파일입니다. 이 파일에는 이씨에스 및 이케이에스에 대한 섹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이씨에스 파라미터라는 섹션 안에 create 이씨에스 artifact라는 키의 값을 true로 설정하여 이씨에스로 배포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이진 않지만 이 파일 내에는 컨테이너화된 어플리케이션을 업데이트할 수 있는 Docker 파일을 CodeCommit repository에 추가하고 코드 파이프라인을 통해 지속적인 build와 배포가 가능한 파이프라인을 구성할 수 있는 섹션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씨에스로 배포 옵션을 지정하여 만들어진 이씨에스 마스터라는 이름의 YAML 파일의 예시입니다. CloudFormation을 이용해 관련 resource를 생성하는 내용이 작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App to Container를 이용하면 기존의 어플리케이션의 Windows 컨테이너로의 전환을 보다 쉽게 고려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NET Framework 어플리케이션을 오에스에 구애받지 않는 .NET Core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Porting Assist for 닷넷입니다. .NET Core로 전환하면 앞서 보신 App to Container를 통해 packaging된 Windows 컨테이너보다 좀 더 경량화된 Windows Nano 서버나 리눅스 기반의 Docker 이미지 생성이 가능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리눅스 이씨투로 .NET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할 수 있고 아울러 AWS Lambda와 같은 serverless 서비스로의 전환도 가능해집니다. Porting Assist for 닷넷은 .NET Core 삼 점 일, .NET 오 및 육로 전환하는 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버전의 경우 Windows 서비스뿐만 아니라 에이에스피 닷넷과 같은 웹 서비스도 .NET Core로의 전환 평가가 가능합니다. Porting Assist for 닷넷은 별도로 설치하여 이용하거나 혹은 기존 개발 환경인 Visual Studio 확장 프로그램으로도 이용 가능합니다. 이 툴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소스 코드 전반을 파악하기 위한 솔루션 파일 및 소스 코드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Porting Assistant for 닷넷을 이용하여 기존의 솔루션 파일을 분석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솔루션 파일에는 몇 개의 프로젝트가 있는지, 각 프로젝트의 .NET Core 전환 가능 정도, 그리고 각 프로젝트의 종속성 등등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코드를 직접 하나하나 .NET Core로 전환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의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툴을 이용하면 화면과 같은 내용의 보고서를 생성하여 분석에 따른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정이나 교체해야 할 부분 및 작업의 우선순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존 알려진 이슈들에 대해서는 대체안을 제공하고 있어 수동 작업 시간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전환이 완료된 소스 코드를 이용해서 Visual Studio에서 바로 Elastic Beanstalk이나 Lambda로의 배포도 가능합니다.
.NET Application의 refactor 과정을 돕는 또 다른 도구인 AWS Microservice Extractor for 닷넷을 소개합니다. 기존의 monolithic 시스템을 microservice 아키텍처로 전환하려면 각각의 모듈의 종속성을 파악하고 이를 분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종속성을 하나씩 제거하게 되면 그에 따른 코드 재생산도 필요한데요. Microservice Extractor for 닷넷은 이러한 종속성을 시각적으로 표현하여 파악하기 용이하게 해줄 뿐 아니라 분해된 내용에 따른 코드를 추출하여 코드 재생산 시간을 단축시켜 줍니다. 앞서 보신 Porting Assistant for 닷넷처럼 독립실행형 프로그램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드 추출은 프로젝트 형식으로 제공되므로 이를 기존의 익숙한 개발 환경에서 이용하는 방법으로 기존의 monolithic 시스템을 microservice 아키텍처로 보다 빠르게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솔루션 파일 및 소스 코드의 위치를 지정한 후 분석을 진행한 내용을 보여준 화면입니다. 각 클래스의 관련성을 보기 쉽게 보여주고 있으며 노드로 표현한 클래스들을 요구에 맞게 grouping하면 이 그룹을 기준으로 종속성을 제거하고 새롭게 코드를 추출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는 기존의 컨트롤러를 REST API 형태로 전환해준 예시입니다. 추출된 코드는 바로 build가 가능할 수도 혹은 일부 수정한 후 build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코드를 분석한 후 각각의 종속성을 고려하여 처음부터 작성하는 것보다 훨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안이 바로 AWS Microservice Extractor for 닷넷입니다. 지금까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NET Application을 배포하는 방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쉬운 방안으로 AWS 이씨투나 Elastic Beanstalk로의 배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환경과의 표준화 작업을 위해 Windows 컨테이너를 검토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앱 투 컨테이너입니다. 또한 오픈소스로의 전환을 위해 .NET Core로 코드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Porting Assist for 닷넷을 이용하면 분석 작업이나 변경에 소요되는 시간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후로 리눅스 컨테이너를 통해 Windows 컨테이너보다 경량화된 컨테이너 환경을 가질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agile한 아키텍처를 구성하기 위해 microservice를 검토하게 될 텐데요. 이때는 Microservice Extractor for 닷넷으로 각 기능을 분해하고 이를 코드로 변경하는 데 필요한 수고로움을 많이 덜 수 있겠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이처럼 Windows Server에서 동작하는 .NET Application의 현대화를 빠르게 하기 위해 다양한 도구 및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지속적으로 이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NET Application을 빠르게 최적화하여 업무 로직 및 기능 개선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러한 서비스 및 도구들을 검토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위해 에이더블유에스의 무료 디지털 교육을 안내드립니다. 에이더블유에스의 새로운 디지털 교육센터인 AWS Skill Builder에서는 AWS 전문가가 개발한 오백여 개의 무료 on-demand 과정을 제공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권장 학습 계획을 통해 클라우드 역량을 개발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언제든 보실 수 있는 AWS 입문 기초 과정 교육과 AWS 자격증 시험 준비 과정 컨텐츠들도 있으니 꼭 체크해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설문조사에 참여해 의견을 주시면 앞으로 더욱 발전된 컨텐츠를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남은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nterprises, S M Bs, and startups alike want to migrate their applications off commercial databases like Microsoft S Q L Server because of expensive and restrictive software licenses. But rewriting applications for the move is complex, time-consuming, and prone to errors. Babelfish is a new capability of Amazon Aurora that accelerates application migrations from S Q L Server. With Babelfish, Aurora PostgreSQL now understands T S Q L, S Q L Server's S Q L dialect, and supports the same communications protocol. This allows your S Q L Server applications to run on Aurora with fewer code changes, reducing the risk of manual errors while speeding up migrations. Because Babelfish for Aurora supports both S Q L Server and native PostgreSQL, customers can run their legacy S Q L Server code side by side with new functionality they build using native PostgreSQL. Babelfish also enables Aurora to work with commonly used query tools, commands, and drivers, so you can continue developing with the drivers you're already familiar with. And because it's built into Amazon Aurora, there are no additional charges to use it. Complete your migration from S Q L Server faster than ever before with minimal effort, save years of work, and free yourself from punitive database licenses. Start migrating your S Q L Server applications to Amazon Aurora with Babelfish today.
Modernizing your applications. It's not easy. Transforming monolithic code into smaller independent services while still reusing your existing materials is challenging and time-consuming. Meet A W S Microservice Extractor for dot NET, a new tool that helps separate dot NET applications into independent code projects, which makes separating, developing, operating, and scaling applications easier. It starts by analyzing your code and runtime metrics for parts that can be refactored. Then, Microservice Extractor helps you visualize the application source code so devs can see each component, its related dependencies, and metrics. Plus, Microservice Extractor helps group parts of your application that need to be extracted together. Finally, it assists with the extraction process, transforming your codebase into smaller code projects, so it's easier to divide and conquer with your team.
A W S Microservice Extractor for dot net, a modern tool for modernization.